현실에 맞지 않는 규제는 푸는 게 성장 동력을 찾는 것이고 민생과 경제를 살리는 것이다. 여섯 개 경제단체장이 참석한 가운데 첫 규제혁신 전략회의를 주재한 윤석열 대통령의 말입니다. 법령 한 줄, 규제 하나가 기업의 생사를 좌우한다며 국민의 생명과 안전, 질서에 꼭 필요한 규제만 남기겠다고 했습니다.
기업의 자유와 창의를 옥죄는 규제의 혁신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것입니다.
환경 규제는 모래주머니에 빗대며 전면 개편하겠다고 했고 경제 형벌 규정도 기업인 경영활동이 위축되지 않도록 개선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서른두 건의 경제형벌 규정에 대해 처벌 조항을 삭제하거나 과태료 등 행정제재 처분으로 전환하는 방향으로 법 개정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글로벌 기준이나 시대 변화와 괴리된 부분은 원점에서 과감하게 재검토를 해 나가야 합니다.
최근 기획재정부는 중대재해처벌법을 완화하는 내용을 담은 연구 용역 결과를 노동부에 전달했는데 이런 움직임 역시 기업인 형벌 완화에 시동을 건 것이라는 해석도 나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지나친 규제를 완화하는 차원이라며 중대재해법 완화 등 기업이 원하는 건 해준다는 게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회의 뒤 대구 서문시장을 찾아서도 자유시장 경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또 민심과 떨어지지 않도록 전통시장을 자주 찾겠다며 변함없는 지지를 거듭 당부했습니다.